안녕하세요, 포쎄븐입니다. 방금 17번째 판을 승리로 장식했는데요. 지금은 바로 18번째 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승 4패고요. 191승 145패. 예. 그리고 다시 이제 파랑색 승강급 포인트 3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카카오 장기 하시는 분들이 140만 명인가 봐요. 145만 명 정도 되네요. 레이팅 보니까. 그래서 7500등 정도, 이 정도라고 하네요. 그거는 이제 각설하고요. 18번째 판은, 18번째 대국은 양귀마를 만났으면 하는 소원이 있네요. 어찌됐건 다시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앙마고요. 상대는 귀마네요. 3단이시네요. 마찬가지로 귀마의 오른쪽을 열고요. 가끔 저 포를 빠르게 움직여서 제가 열어놓은 그 진영을 흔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좀 빠르게 올려봤습니다. 포가 마가 올라오겠다는 거라서 그거는 눈치챘고요. 뭐 이런 거 어려운 게 아니니까 대는 받아야죠. 그리고 바로 대 들어가야 되겠죠. 대를 안 들어가면 오히려 제가 장기가 더 피곤해집니다. 마한테 휘둘려 가지고 아예 제 땅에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하고요.
아, 차를 어떻게든 움직이고 싶은데 쉽지 않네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방금 저기 있는 제 조리 위치가 더 지켜야만 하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건 들어와도 별로 할 게 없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실수 싸움이 될 것 같네요. 상을 달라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먹고요. 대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렇다면 포를 달라고 하고요. 장구를 한번 치고요.
장군도 한번 치고요. 이렇게 뒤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제 것만 생각했네요. 딱 두고 나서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상만 떴어도 이렇게 되는 거였는데, 역시 장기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유리한 장기를 방금 제가 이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초반에 저렇게 포가 빨리 넘어갔을 때 제가 이렇게 같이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씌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장군을 치더라도 이렇게 피해버리면, 저는 어차피 이렇게 막으면서 제가 그 차의 움직임이, 저 왼쪽 차는 더 나가기 힘들거든요. 저쪽에 산까지 나오게 되면 더 힘들고요. 어차피 조를 자체를 여는 게 힘들어서 좌변의 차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런 걸 애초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초반에 바로 차부터 밀고 나갔고요. 이렇게 마포를 이제 수비가 되고 이제 슬슬 원앙마 포진을 갖춰 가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근데 지금 인수뿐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 저 포를 그냥 줄 수가 없습니다. 포를 먹고 포하고 말을 먹게 되면 저 차가 계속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저 졸 두 개는 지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가 있어서 차를 여기다 댔습니다. 올려놔서 이제 포가 이렇게 피해주면 이제 지금 저 상이 차를 달라고 왔잖아요. 근데 이거는 별 의미 없습니다. 저 조를 치우고 뭔가 하겠다는 건데, 어차피 저 차대는 다 받으니까 차대는 받고요. 어차피 여기서부터 운영 싸움인데, 여기서도 마까지 잡았는데 아까 설명드렸지만 저 말 안 잡아놓으면 저 말 하나 때문에 되게 피곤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그냥 잡아버리고 가는 게 좋고요. 이 차를 올린 이유는 사실 이 포를 띄워서 어떻게든 이 차를 움직여 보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이런 수에 나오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아예 시도를 하지 않았고요. 그냥 이렇게 이쪽에다가 활로를, 그 찾기를 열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지금 저 차가 생각보다 많이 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리는 원앙마 포진에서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졸 하나만 있어도 수비가 되는 위치고, 뭐 이렇게 졸이 뭐 밀고 들어온다고 해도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켜주는 게, 저 자리를 지켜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형태면에서. 여기에서도 이렇게 졸을 가급적이면 합조를 시켜주는 게 좋고요. 어차피 저 상은 못 먹는 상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 아까 제가 여기서 상을 먹었잖아요. 이 이유가 있습니다. 상을 먹었던 이유가, 검토해 보시면 포를 이렇게 먹으면 저 이렇게 장군을 칩니다. 그럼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먹고요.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올라가서 장군을 쳐주고 점수가 확 바뀌죠. 또 이렇게 막는다 싶으면 이제 여기 안에서 이제 장기가 활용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막는다거나 이렇게 가둬 놓게 되면 포를 잡을 수도, 언젠간 잡을 수도 있고요. 상으로. 형태 자체가 상대가 포가 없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수가, 그러니까 대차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밀고 들어가니까 이제 어찌됐건 그 의도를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이렇게 포를 다시 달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좀 실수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야 크게 상관없었는데 오히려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차를 모르는 게 어땠을까. 차를 몰았으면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겠죠. 그때 이렇게 장군을 치고 이렇게 막았을 때 뭐 한 번 더 장군을 치고요. 이렇게 막았을 때 이렇게 먹어주고 뭐 차가 뭐 이게 차도 그렇고 상대가 되게 갑갑해지는데 이게 너무 제 것만 봐가지고 장기가 아예 좀 여기에서도 그냥 장군 치고 막으니까 먹고, 장군 치고 또 막으니까 이수가 이수까지 그렇다고 치는데 이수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뒀던 게 이렇게 먹으면 저 사가 먹고 외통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수만 뒀어도 이렇게 지켰겠죠. 어찌됐건 그래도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못 먹거든요. 포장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장기를 좀 유리한 형태로 끌고 갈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못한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오늘 2승 할 수 있었는데 실수 한 방에 그냥 무너졌네요. 역시 장기는 끝까지 둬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뒀는데 여기에서 외통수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이번 판은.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대국도 맞추고요. 다시 4승 5패 1승 1패 했더니 원상복귀 됐고요. 내일 다시 원점에서부터 또 내일 또 다시 시작해야 되겠네요. 오늘 장기는 저의 나름대로는 나쁘지 않았지만 두 번째 판은 그냥 아쉬울 따름이고요. 다음에는 그런 실수 안 하도록 또 신중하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